Oh, I dreamed we would make it by now. The other life will be better for us. Nobody told me I'd be on my own. Tryna let you go, tryna let you go. Oh, baby, I was born to lose. Meant nothing to no one. All dreams and a glimpse of you. I'm just holding on to your heart. One day you'll forget me. You say you never met me. I'll be watching up close to you. I was born to lose.
어. 우!
더블 사이즈 어떻게 해드릴까요?
제일 작은 사이즈로 주세요.
따뜻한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I was born to lose.
1시까지만 해주시면 되세요. 파티장에서 뭐 드실 거 술, 음료수 같은 건 여기 뒤에서 고르고 결제하고 가지고 나가 주시면 돼요.
네.
객실은 2층에 202호 2번 침대 쓰시면 되고요.
이거 1층에 있는 건가요?
네, 1층에.
네네. 오늘 저 말고도 있죠, 사람이.
네네, 네.
<laughs> 한 층 위로 올라가나요?
왼쪽으로 올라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1번, 2번 층. 여기다. 근데 여기 있어. 여기는 이런 옆으로 되어 있는 침대가 아니라 이렇게 양쪽이 벽으로 이렇게 막혀 있어서 약간 벙커 느낌 나고 이불이랑 베개 있고 그다음에 조명을 이렇게 끄고 끌 수 있어요. 어둡지 않게 있을 수 있고 콘센트 꽂는 것도 있고 전기장판도 있어서 잘 때 그렇게 춥지 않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족하면 사면 더 갖고 와서?
그래요? 따로따로 결제신가요? 각자?
저 혼자 왔는데요.
혼자 오셨어요? 아, 일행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여기 오시면 고기 오면 고기가 오신대. <laughs> 파티를 이제 다 같이 건배하면서 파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119고요. 제주 동부소방서인데 지금 여행 내내 지금 차량 충전을 지금 여기 와서 하고 있어요. 본가 집처럼 하루에 두세 차례씩 지금 여기 와서 충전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빌린 차가 SM3인데 얘는 풀 충전을 해도 80km 밖에 못 가는데요. 이 차 자체가 최악이에요. 몰랐어. 아이오닉은 많이 쓰거든요. <clears throat> 직장에서 계속 쓰는데 걔는 풀 충전하면 230까지는 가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SM3고 얘가 17년도 차라고 해가지고 얘도 좀 비슷하겠지? 제대로 알아보지 않았는데 걔 실수했어요. 얘가 풀 충전해봤자 80 넘어 한 90 정도밖에 못 가고 거기에다가 히터를 틀면 더 빨리 달아. 지금 한겨울 너무 춥고 막 눈 내리는데 전기를 긴축정책 발음 왜 이렇게 못해? 긴축 정책 부리는 것처럼 히터 끄고 노래도 제대로 못 듣고 이렇게 가야지 조금 아낄 수 있어요.
Oh baby, I was born to lose. Meant nothing to no one. All dreams and a glimpse of you. I'm just holding on to your heart. One day you'll forget me. You say you never met me. I'll be watching it close to you. I was born to lose.
와, 사람이 엄청 많네. 아, 구석구석. 지금 미술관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엄청 예쁜 카페를 <laughs> 발견해가지고 잠깐 멈췄어요. 여기서 커피 마시고 미술관으로 가야겠어요. 뿔소라. 엄청 예쁜 데를 발견했거든요. 완전 포토존? 진짜 예쁘죠? 화장실입니다. <laughs> 산책 겸 왔어요. 장미 모양 같은데. 겨울에 산책하려니까 약간 좀 무서운데? 아무도 없어요. <laughs> 예술인들의 마을인데 예술인도 없는 느낌? <laughs> 다 닫혀있는 느낌? 뭔가 표지판은 있는데 사람이 없는 느낌이랄까? 저기까지 못 가겠어. 너무 무서워. 저기도 너무 무섭고 길 잃어버릴 것 같아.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렇게 현무암으로 저렇게 담을 이렇게 쌓아놓은 것도 너무 너무 예뻐. <laughs> 우도 같다고 여기 길은. 와, 진짜. 게스트하우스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고양이를 키우니까 문만 잘 닫아주시면 되시고요.
네.
안내 한번 해드릴게요.
2인실을 안 했는데 2인실을 주셨어요. <laughs> 아, 이렇게 생겼어요. 2인실. 안타까운 거는 여기가 바베큐가 되는 펜션으로 알고 왔거든요. 근데 오늘 남자분 한 분이랑 <laughs> 저랑 딱 두 명만 여기 묵는데요. 5인 이상 막 이렇게 돼야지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다 했는데 두 명밖에 안 돼갖고 바베큐 파티 못하고, 또한 바베큐 파티 안 한 지도 한 1년 됐대요. 1년. 즐거운 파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최악. 실패!